이번 시간에는 토목기사 필기시험 과목 중에 토질 및 기초와 토목기사 실기 시공 파트 중에 토질공과 중복이 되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이번 유형은 흙의 투수성과 동해단원에서 나오는 유선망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선망은 필기 토질 및 기초에서와 그 다음에 토목기사 실기 시공 파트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니까 요 개념을 정리를 잘 해두시면은 토질 및 기초와 실기 시공 파트 공부할 때 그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유선망에서는 수리학에서 나오는 수두 개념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리를 잘 해두셔야 되고, 일단 이 유선망이라는 그물 모양의 그림을 그리는 이유, 작도 목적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작도 목적은 모래와 같은 물이 잘 흐르는 투수층을 따라서 단위 시간 동안 통과하는 물의 양, 침투유량 또는 침투수량을 산정하기 위해서 유선망을 그려서 도해적인 방법으로 그려요. 그 다음에 도해적인 방법으로 이 침투유량을 산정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투수층 내의 임의의 한 점의 간극수압 U를 산정하기 위해서도 이 유선망을 그립니다. 그럼 이제 유선망에서는 유선, 등수두선, 유로, 등수두면 이런 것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그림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요 조건이 요 가운데 세로 방향의 요 구조물이 이제 sheet pile, 널말뚝입니다. 그래서 요 그림을 다시 한번 크게 그려보면은 어떻게 그릴 수 있느냐. 자, 볼까요? 보시면은 이렇게 지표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널말뚝을 일정한 폭으로 이렇게 그려봅시다. 이렇게. 그리고 바닥면에 암반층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제 바닥에는 물이 통과하지 못하는 불투수층인 암반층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는 물이 통과하는 모래와 같은 투수층이 있어요. 그리고 요 널말뚝 왼쪽에 물이 이렇게 일정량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지표면은 지하수위와 일치가 된 포화토층이다. 그래서 요 상하류 수위차 H를 수치값을 부여해서 6m라고 그럴까요? 자, 그러면 이 그림에서 요 지표면, 널말뚝 왼쪽 지표면의 한 점이 널말뚝 오른쪽 지표면의 한 점으로 물이 이렇게 일정한 경로를 따라서 이렇게 물이 흐릅니다. 그럼 물이 왜 요 점을 A점이라고 하고 요 점을 B점이라고 그려볼까요? 그럼 물은 일단 결론적으로 A에서 B로 흐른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물은 전수두가 큰 데서 작은 데로 흐릅니다. 그죠? 일단 토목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의 답변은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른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제 토목을 공부하신 분들은 앞으로 물이 어디에서 어디로 흐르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는 전수도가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흐른다라고 해야 정확한 답변이에요. 그러면 우리 전수도는 위치수도 플러스 압력수도 플러스 속도수도의 합이라고 수리학에서 나왔고요. 토질에서도 이제 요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토질에서는 별도의 언급이 없는 한 수리학에서처럼 관수로 흐름이나 계수로 흐름, 그와 같이 물의 빠르기는 대단히 느립니다. 지하수, 토립자 사이의 간극을 따라서 흐르는 지하수 흐름을 대부분 논하기 때문에 토질역학에서는 속도수도를 0으로 무시를 해요. 그래서 우리 토질역학에서는 앞으로 임의의 한 점의 전수도를 구하게 되면은 그 해당 지점의 위치수도와 압력수도만을 구해서 전수도를 계산하면 되고, 두 지점의 전수도를 구해서 물이 어디로 흐르는가 아니면 흐르지 않고 정수압 상태에 있는가 그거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면 수도를 논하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가상의 기준면을 설정해야 되는데, 과년도 기출문제마다 출제위원이 어느 면을 기준면으로 한다라고 기준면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거의 대부분 기준면이 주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통 지표면을 기준면으로 잡고 해당 지점의 수두를 구해나가면 된다는 걸 말씀드려요. 그러면 우리 A점과 B점의 수두를 한번 구해서 비교해 볼까요? 그럼 A점과 B점은 기준면으로부터 하나도 벗어나지 않았으므로 A점의 위치수도 0m, B점의 위치수도 0m야. 그 다음 B점은 지하수면상에 있으니까 요 지하수면상에다가 B점에다가 피에조미터를 이렇게 꽂으면 요 B점은 지하수면상이니까 물기둥이 하나도 올라가지 않으므로 피에조미터를 꽂은 점으로부터 피에조미터 내 수면까지의 물기둥의 높이가 그 해당 지점의 압력수도이므로 B지점의 압력수도는 물이 하나도 올라가지 않으므로 B지점의 압력수도 0m. 그래서 B지점의 전수도는 요 지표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0m로 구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A점의 압력수도를 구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요 A점에다가 피에조미터를 이렇게 꽂으면 요 수면까지 물기둥이 올라가요. 그럼 A점의 압력수도는 피에조미터를 꽂은 점으로부터 요 피에조미터는 수면까지의 물기둥의 높이가 A점의 압력수도이므로 요거 6m가 A점의 압력수도가 되겠죠. 그래서 A점의 전수도는 6m로 이렇게 구해집니다. 고로 지표면을 기준면으로 했을 때 A점의 전수도가 6m이고 B점의 전수도가 0m이니까 전수도가 큰 데서 작은 데로 A에서 일정한 경로를 따서 B로 이렇게 흐른다는 걸 우리 확인했고요. 그러면 이 유선망에서 물 입자가 이동하는 하나의 선을 우리는 유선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유선망에서는 여러 개의 유선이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수직이 되도록, 직각이 되도록 우리 등수도선을 그리는데요. 요 점선으로 된 요 선을 우리는 전수도가 같은 점을 연결한 선이다 라고 해서 우리는 등수도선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그림에서 유선은 상류측부터 하류측까지 이게 하나의 유선이야. 그런데 등수도선은 요 상류측부터 하류까지 이게 하나로 연결된 게 아니고 요 널말뚝을 기준으로 좌측 우측이 요게 각각 분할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 여기 네 개, 여기 다섯 개, 눈에 보이는 등수선 다섯 개에다가 또 하나의 숨어있는 등수선은 요 상류측 지표면 여기도 하나의 전수도가 같은 점을 연결한 등수도선이고요. 그 다음에 요 하류측 지표면도 전수도가 같은 점을 연결한 또 하나의 등수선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서는 일단 우리가 유선망의 문제가 주어지면은 여러분들이 구해야 될 네 개의 숫자가 있어요. 유선수, 유로수, 그 다음에 전수도가 같은 점을 연결한 등수도 선수, 그리고 한 유로당 등수도 면수, 요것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할 줄 알아야 된다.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러면 유선수는 눈에 보이는 유선 하나, 두 개지요. 두 개에다가 숨어있는 유선이 있는데요. 그게 어디 있냐면은 널말뚝 왼쪽 상류측 지표면 요점에서의 상류측 지표면 요점에서의 물 입자가 널말뚝을 따라서 하류측 지표면까지 가는 요것도 숨어있는 또 하나의 유선이 되고요. 암반층 바닥면을 따라서 왼쪽에 있는 물 입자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는 요것도 또 하나의 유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서는 보이는 유선 두 개에다가 숨어있는 유선 두 개 플러스하면 네 개의 유선이 구해지고요. 그 다음에 유로는 인접한 두 개의 등수도선으로 이루어지는 띠 모양의 하나의 물길이야. 그럼 이 그림에서는 유로의 단면 형상은 다를지라도 세 개가 보이네요. 하나, 둘, 셋. 그러면 뭐보다 하나 적은 관계? 유선수보다 하나 적다. 그래서 네 개에서 하나 빼면 저 그림에서는 여러분들이 유로수는 3개로 이렇게 구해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등수두 선수, 전수두가 같은 점을 연결한 선인데 일단 눈에 보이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다가 아까 숨어있는 등수선, 상류측 지표면과 하류측 지표면 각각 2개 플러스 해주면 7개의 등수두선이 구해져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한 유로당 등수두면수인데 등수두면이란 어떤 한 유로에서 인접한 두 개의 등수두선으로 이루어지는 요 하나의 면을 우리는 등수두면이라고 하고, 우리 유선망에서는 전체 등수두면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침투유량 Q를 구하는 데 사용하기 위해서 한 유로당 등수두면을 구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유선망에서 어느 유로를 취해서 등수두면수를 구해도 동일한 숫자가 나오니까 가장 숫자를 세기 쉬운 유로 하나를 취해서 등수두면 숫자를 세면 돼요. 그럼 가운데 유로를 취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러면 등수두면수는 등수두 선수보다 하나가 적은 관계가 있다는 걸 우리 알아냈고요. 7개에서 하나 빼면은 한 유로당 등수면 6개가 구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이 유선망의 문제가 주어지면은 이렇게 유선수, 유로수, 등수면수, 등수면수 요 4개의 숫자를 이와 같은 방법으로 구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유선망의 성질들이 있는데요. 요 각 유로의 단면 형상은 다를지라도 이 투수층이 균질 등방이면은 각 유로의 침투유량은 동일하다는 성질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유선과 하나의 등수는 서로 직교한다, 서로 수직한다. 그거. 그 다음에 요 하나의 등수면에서 물이 흘러가는 방향 쪽으로의 요 길이를 유선망의 폭이라고 하고, 그거의 수직인 요 길이를 유선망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요 용어도 기억을 해 두세요. 그래서 이론적으로 유선망의 성질 중에 하나, 유선망의 폭과 유선망의 길이는 같다. 그러면 두 번째 성질, 유선과 등수선 직교한다. 그리고 세 번째 유선망의 성질, 유선망의 폭과 유선망의 길이는 이론적으로 직교한다. 그럼 두 번째, 세 번째 성질을 조합을 하면은 요 하나의 등수면은 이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직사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직사각형은 이렇게 네 자본이 그려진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네. 그럼 여러분들이 요 한 유로당 침투유량은 모두 동일하다는 성질, 그리고 폭과 길이는 같다. 그 다음에 한 단계 물이 흘러갈 때마다 수두 손실 델타 H는 동일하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요 수두 손실 델타 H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상하류 수위차 H를 한 유로당 등수면수, 요거를 ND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ND로 이렇게 나눠주는데 6m를 등수도 한 유로당 등수면수 6으로 나눠주면은 1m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점의 전수도가 6m니까 한 단계 갈 때마다 1m씩 물이 가지는 전수도를 잃어버려. 그럼 여기 오면 5m, 여기 4m, 3m, 2m, 1m, 0m 딱 맞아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유선망 성질 다섯 번째는 침투 유속 V와 동수경사 I는 유선망의 폭, 물이 흘러가는 방향 쪽으로의 길이가 유선망의 폭이니까 유선망의 폭에 반비례한다는 성질도 유선망의 성질 또 하나의 정리가 된다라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그림을 통해서 유선망에 대한 제반 내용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내용들은 다 설명을 한 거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정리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유선망에서 침투유량 Q를 구하기 위해서 유선망을 그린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단위 폭당 어디? 널말뚝이 이렇게 있으면은 널말뚝은 칠판 뚫고 지나가는 방향으로 상당히 길이가 긴 구조물 중에 하나. 그럼 이럴 때는 전체 폭에 대한 어떤 값을 구하지 않고 이 길이 방향으로 단위 폭 1m당 침투량을 구해서 전체를 대표해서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요 단위 폭당 유로 전체의 침투량 구하는 식은 투수층의 투수계수에다가 상하류 수위차 곱하기 한 유로당 등수면수 ND 분의 그 다음에 유로수 NF. 요 공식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해 두셔야만 돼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필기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됐고 실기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지요. 다음 요 필기 문제는 다음 유선망 그림에서 틀린 거는 어떤 것이냐라고. 근데 여기 요 주어진 그림에서 약간의 오류가 있어요. 그죠? 여기 보면은 널말뚝이 여기 아래까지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그게 조금 오류가 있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상하류 수위차 H는 2.0m로 주어졌고요. 그럼 우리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유선수, 유로수, 등수도 선수, 그리고 한 유로당 등수도 면수를 구해볼까요? 그러면 눈에 보이는 유선, 검은색으로 된 실선 하나, 둘, 셋, 네 개. 눈에 보이는 거 네 개에다가 널말뚝 왼쪽 상류측 지표면에서 하류측 지표면까지 가는 거 하나, 그리고 암반층 바닥면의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거 하나. 그래서 두 개 플러스 해주면은 유선수는 얼마다? 6개가 된다. 그거 우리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유로수는 요 유선수보다 하나 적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6에서 1 빼면 5개의 유로수가 구해지고요. 그 다음에 등수도 선수는 유선과는 달리 이게 널말뚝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이 각각의 숫자로 된다고 했어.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에다가 상류측 지표면 하류측 지표면 2개 플러스 해주면 등, 수두, 선수는 8개에다가 2개 플러스면 10개가 이렇게 된다. 그리고 한 유로당 등, 수두, 면, 수. 요거는 등수두 선수보다 하나 적은 거니까 9개가 이렇게 구해지게 돼요. 그럼 여러분들 저 예제 1, 2, 3, 4에서 틀린 거는 뭔가요? 일단 뭐야? 등수두 선수 10개인데 여기 등수 선수가 6개라고 그랬으니까 요 2번이 틀려서 정답으로 골랐고, 침투유량 Q는 이거는 이 문제에서는 객관식에서는 몰라도 되는데 어차피 2번 틀린 거 골랐으니까, 그러면 침투량 Q는 투수계수 K 곱하기 상하류 수위차 H에다가 한 유로당 등수면수 ND분의 유로수 NF, 요 식으로 방금 전에 소개했죠. 이 공식 당연히 암기해야 돼. 그래서 요 투수계수 주어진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센티미터 per second 대입하고, 상하류 수위차 H는 2m인데 센티미터 단위로 고쳐서 200cm를 이렇게 대입하면 되고요. 한 유로당 등수면수는 구했던 9개, 그리고 유로수는 두 번째 구했던 5개, 이렇게 계산을 하면 0.278 세제곱센티미터 per second로 침투량이 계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필기에서 출제가 되었던 내용이고요. 다음에 실기 문제에서는 동일하게 출제가 돼요. 그죠? 여기서는 이제 널말뚝이 아니고 콘크리트 댐인데 요것도 널말뚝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판 뚫고 지나가는 방향으로 길이가 대단히 긴 구조물이니까 별도의 언급이 없는 한 단위 길이 1에 대한 침투량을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단위 폭당 하루 동안에, 그죠? 1일 하루 동안에 침투량 Q는 몇 세제곱미터인가 라고 주어졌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침투량 Q는 투수계수 K 곱하기 상하류 수위차 H에다가 한 유로당 등수두 면수 ND분의 유로수 NF 요 식으로 구하면 되죠. 그럼 여러분들 투수계수 대입해 볼까요? 0.001 cm per min 요거. 그런데 여러분들 침투유량의 길이의 단위가 미터 단위로 요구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아예 센티미터를 미터로 고쳐서 계산을 해보자. 그럼 여기다가 1cm는 100분의 1m야. 그러면 10의 마이너스 2승 미터로 이렇게 고칠 수가 있지. 그래서 per min은 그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상하류 수위차 H는 몇 미터? 20m라고 주어졌으니까 20m 이렇게 곱해주고 20m 곱해주고, 그 다음에 한 유로당 등수면수는 뭐 가운데 요거 셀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래서 ND는 9개 구했고요. 그 다음에 유로수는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분자는 3을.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몇 세제곱미터 per min으로 이렇게 계산이 돼. 그지? 그런데 답이 요구하는 것은 1분 동안의 침투량이 아니고 하루 동안의 침투량이니까 여러분들 하루는 일단 몇 시간이에요? 24시간이고 1시간은 60분이기 때문에 60. 그래서 여기다가 24 곱하기 60을 여기 계산한 놈은 1분 동안의 침투량인데 하루 동안의 침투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24 곱하기 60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면은 얼마가 나오냐? 0.096 세제곱미터 per day로 이렇게 답이 요구하는 단위 폭당 하루의 침투량이 이렇게 구해졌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토질및 기초와 토목기사 실기 시공 파트에서 중복이 돼서 공통된 주제로 유선망에 대한 개념과 문제들을 알아보았습니다.